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천재뉴스의 손승구입니다. 오늘 우리의 첫 이야기의 시작은요, 아름다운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현장 연결해서 어떠한 소리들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지금 현장에 천재교육계 쿨빵인가요? 쿨빵 권승구 선생님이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현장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권승구 선생님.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일일 리포터 쿨빵 권승구입니다. 예, 지금 그곳에 나가 있는 곳이 지금 현재 어딘가요? 네, 우리의 소리를 찾기 위해서 저는 지금 천재 미디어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의 소리를 천재 미디어 센터에서는 찾지 못했는데요. 지금 활발하게 전부 업무를 하고 계시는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아, 지금 안쪽에서 무슨 소리가...
이 소리는 강동원 사진을 보기만 했는데도 가슴이 가볍게 빨리 자꾸 뛰는 PD님의 심장 소리입니다.
지금 여기서 무슨 소리 같은 거 못 들으셨어요?
아, 지금요? 아, 전혀 안 들리는데요.
아, 방금 전까지 여기서 우리의 소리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더 이상 그 소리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저 잠깐 힐링 좀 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지금 업무 시간 일하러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요? 선생님 컴퓨터 쓰셔야 돼요?
아니요, 그건 지금 여러분 혹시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 소리는 이제 자리를 빼앗기고 갓동원님 사진을 보지 못할까 조바심이 나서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는 PD님의 또 다른 심장 소리입니다.
지금 이 소리 들리세요?
아, 저 모르겠는데 왜 자꾸 그러세요?
아, 다시 또 그 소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의 소리 찾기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여기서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것 같으니까요. 우리가 우리의 소리를 찾을 수 있는 또 다른 장소로 같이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의 소리를 찾기 위해 이번에는 분장실 앞에 나왔습니다. 분장실에서 조금 전까지 무슨 소리가 좀 들렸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감독님이 계신데. 아니, 감독님.
선생님, 밥이 먹고 싶어요.
이 소리는 편집하느라 하루 동안 쫄쫄 굶던 가운데 이제 겨우 컵라면으로 한 끼를 때우기 직전에 감동받아 눈물이 가득 괴어 있어 나는 소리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더 이상 우리의 소리를 찾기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이상 현장에서 일일 리포터 쿨빵 권승구였습니다.
네, 현지 상황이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일일 리포터로 고생하신 쿨빵 권순구 선생님 정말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그리고 라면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자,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같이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 세 가지의 소리 정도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쿨빵 선생님으로부터 자세하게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전부 세 가지의 우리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우리말에도 정말 아름다운 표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중에 세 가지 사례들만 좀 뽑아서 에피소드를 좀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드려봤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살펴봤던 용어는 바로 잉큼잉큼이라는 단어였어요. 잉큼잉큼이라는 표현은 사람의 가슴이 빨리 뛰는 모양을 표현하는 순 우리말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이 조릿조릿이라는 표현인데요. 조바심이 나서 그 마음을 놓을 수 없는 모양을 나타내는 순 우리말의 또 재밌는 표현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순 우리말 표현 바로 크렁크렁입니다. 눈에 눈물이 그득 갠 모양을 나타내는 순 우리말 표현인데요. 이처럼 오늘 우리가 세 가지 표현들만 살펴봤지만 사실은 우리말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표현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요새 신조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다양한 표현들을 하는데 이 우리의 말 그리고 순 우리말로 되어 있는 다양한 표현들을 활용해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우리말의 이런 아름다운 표현들을 널리 활용해 보면 우리들의 생활, 언어 생활을 조금 더 풍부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같이 모든 내용 살펴보았고요. 이러한 언어들 친구들과 한번 나눠보세요.